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렉스입니다. 3월 24일 장전시황 녹화 진행할 수 있도록 할 거고요. 앞서 이 영상은 시청자들을 위한 영상이라기보다는 제 매매 기록을 담은 복귀 예습 영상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으며, 그래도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3월 21일 금요일 매매 동향부터 좀 보고 넘어가 볼 수 있도록 할 건데요. 코스피는 0.23%의 상승, 코스닥은 마이너스 0.79% 하락하는 모습, 상반된 부분을 보여줬죠. 거기에 따른 전체적인 걸 좀 분석할 줄 아셔야 되는데, 시장은 삼성전자와 코스피 위주, 대형주 위주의 수급이 며칠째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수는 상승을 하는데 대부분의 종목은 하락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고 계실 거고, 특히 테마 종목을 들고 계시는 분들은 하락률이 급격하게 높다는 걸 체험하셨을 건데요. 자, 거기에 대한 이유를 좀 분석을 해보자면, 일단은 정치 테마 자금이 지금 순환이 불가한 상태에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 부분이 어떤 결과를 이루어내 줘야 되는데 일주일, 이주일 이런 식으로 자꾸 미뤄지고 있는 시점이다 보니까 거기에 있는 정치 테마 관련주, 그 테마주 쪽에 돈이 많이 몰렸던 적이 있었지 않습니까? 지금도 그 테마주가 순환매가 돌아가야 되는데 순환매가 돌지 않고 코스닥 쪽은 그쪽에 돈이 그 수급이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이렇다 저렇다 하지도 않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돈이 지금 돌지 않는 그런 상황에다가 예수금은 늘지 않고 거기에서 신용은 늘고 있는 그런 형태로 가고 있죠. 그리고 국내의 지금 이슈는 악재가 더 많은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정치 테마주라든가 일반 테마주를 사기보다는 돈이 들어온 그 외국인들이, 기관들이 주로 사는 테마는 내버려두고 삼성전자나 대형주를 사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종목들이 지금 수급이 다 더 안 쏠려서 더욱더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 흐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또 GTC 2025 재료가 소멸이 됐죠. 그래서 제가 저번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월요일, 화요일 안에는 기술주들 정리를 좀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수목금은 하락장이 올 것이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정확하게 좀 예측에 맞아 떨어졌습니다. 저도 예측을 한 부분에 대해서는 만족을 하는데 그거 이외에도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이 있었을 거지 않습니까? 그 종목들이 수목금 동안 너무 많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희비가 좀 교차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계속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이제 미국 기술주가 이제 반등에 실패를 했죠. 결국 GTC 2025가 아주 높은 수준의 뭔가를 제시했다기보다는 실망감, 피로감 이런 것들이 오면서 미국 주식도 좀 떨어지게 됐고, 우리나라 주식도 기술주 중심이 반등이 안 나왔기 때문에 그 종목들의 테마들이 하락을 또 보여주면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삼성전자나 대형주 위주의 수급이 들어가고, 또 남아있는 돈으로 순환매를 해야 되는데 순환매도 안 돌고 있는 상태에서 돈이 지금 들어오고 있지 않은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대형주 쪽으로, 삼성전자 쪽으로 좀 수급이 쏠릴 수밖에 없는 입장이고, 나머지 테마들, 기술주 중심 테마들은 많이 빠진 그런 흐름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기에다가 또 삼성 SDI 유증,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유증, HLB FDA 2차 실패 이런 게 있으면서 방산이 최근 들어서 코스피, 코스닥을 좀 상승을 많이 시켰던 그런 테마에 속했지 않습니까? 그런 테마들이 떨어지게 되니까 또 전체적으로 관련돼 있었던 방산 테마들이 다 떨어지게 됐고, 그죠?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우리 그 시총이, 코스닥의 시총이 상위권에 다 포집을 해 있지 않습니까? 근데 HLB FDA 2차 실패 부분 때문에 대부분의 또 제약 종목들이 하락을 하면서 하락폭을 또 더 키우지 않았나, 이런 개인적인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순환매 장세가 이제는 개별주, 그 다음에 삼전 하이닉스 쪽의 대형주 위주의 장세로 이번 주는 좀 변화가 됐다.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환율은 다소 높게 측정이 됐습니다. 1465원. 1300원대, 1200원대까지 좀 내려와야 안정이 될 건데요. 좀 지켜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호재로 넘어가 보신다면 삼성전자가 5개월 만에 6만원 돌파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제 모건스탠리에서 목표가를 7만원으로 상향시키면서 외국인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고 기관도 양매수세가 같이 들어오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뿐만 아니고 SK하이닉스도 좀 같이 올라가고 있는 그런 식인데, 지금 탄력은 삼성전자가 좀 더 좋다고 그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면에 호재에 비해서 악재는 어떻습니까? 더 많습니다. 그래서 3월 말까지는 조금 조심해야 될 시기가 되지 않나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 경제 위기, 내수 침체와 기업 파산 이런 게 계속적으로 좀 이어져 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트럼프 4월 2일에 상호관세를 재확인했습니다. 단 유연하게 대처를 하겠다. 이런 게 불행 중에서도 그나마 좀 낫다. 그 정도로 봐주시면 되겠고요. 3월 말에는 이런 유상증자와 한화에어로스페이스나 삼성 SDI 같은 유상증자나 또 상폐 시즌입니다. 상폐를 조심해야 되는 부분도 악재이면서 3월 말에 공매도가 또 재개가 될 수 있겠죠. 이 공매도는 호재와 악재를 동시에 수반을 하고 있는데 일단은 단기적으로는 악재에 좀 해당이 될 겁니다. 그래서 고 PBR 종목이나 고신용 종목을 좀 조심해라. 앞전 영상에도 말씀드렸고 지금도 좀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탄핵 선고, 이게 굉장히 중요한 우리나라의 일정인데 빨리 좀 진행이 돼야 돼요. 그래야지 뭐 주가가 밑으로 하방 나오든지 위로 올라가든지 그 결정이 될 건데 계속 이렇게 미루게 되다 보면은 돈이 돌지가 않지 않습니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좀 연관되는 내용이다. 그 정도로 봐주시면 되겠고요. 자, 국내 시장은 트럼프 순환매 트레이드가 아직도 지속이 되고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 말 한마디 한마디에 뭔가가 많이 왔다 갔다 거리고 있죠. 그래서 그 테마를 저는 9개 섹터로 요약을 해봤는데 조선, 방산, AI, 드론, 우주항공, 재건, 반도체는 조금 트럼프 테마하고는 관련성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일론 머스크 남북 경협, 이 정도로 지금 요약을 하고 있는데 앞에 별표친 조선방산, 양자컴, 로봇, 드론, 우주항공 이 6개 테마는 좀 물리더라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테마라고 매번 말씀드리고 있고, 그래도 이거는 테마주에 해당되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우상향하기를 들고 가기보다는 샀다 팔았다를 좀 반복하면서 우상향으로 가고 있는 종목들은 사고 팔고를 좀 반복하고 있는 흐름으로 가야 되고, 이제 우하향 흐름으로 가고 있는 거는 이제 잘라내야 된다. 그런 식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지금 현재 테마가 조정인지 조정이 아닌지는 알 수가 없어요. 이게 완전 하락장으로 다시 빠질지 아니면 조정 후 반등이 나올지는 제가 봤을 때는 3월 말에서 4월 초 사이 정도는 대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averaging 매매로 접근을 하시는 거는 괜찮다. 왜냐하면 하락이 있더라도 계속적인 하락이라기보다는 반등이 한 번쯤은 나오기 때문에 averaging 매매를 하게 된다면 반등 나오는 부분에서 최소한 잃지 않고 매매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averaging 매매로 접근하는 건 개인적으로 좀 추천을 드리고 싶은 그런 부분입니다. 자, 미국장은 오타네요. 3월 15일 새벽이 아니고 어제 토요일이었죠. 토요일 22일 우리나라 증시에 어떤 영향을 줄 수 있을지 좀 판단을 해본다면 미현물이 올랐어요. 올랐고 미선물은 그냥 뭐 보합권 수준이었는데 빅테크 중심의 전체 흐름도 좋았고 상하락 테마를 조금 살펴본다면 AI 중심 성장주는 반등이 나왔습니다. 특히 또 테슬라는 5% 이상 반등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옆에 그 제가 차트를 그려놓고 좀 보고 있는 상황인데 그렇게 반등이 나왔고, 그 다음 마이크론이 실적은 잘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영업이익률이 떨어진다는 내용이 나오면서 주가가 8% 정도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우리나라 증시 반도체 종목들의 내일 희비가 엇갈릴 것인가 아니면 뭐 마이크론에 대한 부분은 무시하고 상승이 또 나와줄 것이냐, 그거는 내일 뚜껑을 열어봐야 알겠죠. 그래서 별표를 하나 그어놨습니다. 테슬라가 반등에 성공을 했느냐, 이 부분인데 일단은 그 호재거리는 인도 대형 기업 타타 자동차죠. 그쪽과 협업하는 내용이라는 부분이 보도가 됐고 트럼프가 또 테슬라에 대한 좋은 발언을 해주면서 살리기에 좀 들어간 것 같습니다. 그래서 5% 정도 상승이 또 나왔고 거래량도 그 전에 비해서 조금 많이 나와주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래서 나쁘지 않은 흐름인데 제가 지금 파란색 부분으로 그어놓고 빗금친 부분이 박스가 보이실 건데 이까지 하락을 한다는 거에 대한 생각은 변함이 없습니다. 제 영상을 보고 조금 화가 나시는 분도 있을 거고 싫어요를 누르시는 분, 그 다음에 구독 취소를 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제 생각은 확고하다는 거, 그거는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기타 사항으로 넘어가 보신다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저번 영상을 참고하세요. 월화안에 무조건 팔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렸고 수목금은 조정이 있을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번 주 동일하게 진행이 됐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조정 구간이기 때문에 이제는 재매수를 해야 되겠죠. 상승을 기다리는 게 아니고 이제는 수익을 내야 되는 시점으로 또 왔기 때문에 저는 수목금 조정 이 기간 동안 특히 금요일입니다. 재매수 들어가고 또 추가 매수할 거는 추가 매수하고 그렇게 했는데 재매수 들어가는 종목들은 남들은 어차피 20, 30% 떨어졌을 거니까 제가 1차 매수를 비중을 낮게 할 필요는 없겠죠. 2차, 3차 강하게 베팅해도 된다는 그런 결론이 나왔기 때문에 보유하고 있던 현금으로 좀 강베팅이 들어간 그런 부분이다. 그 정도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주하고 다음 주에 일정을 좀 굵직굵직한 일정을 좀 살펴보는 기타 사항으로 넘어가 보신다면 일단은 트럼프가 F-47 그 전투기죠. 전투기를 배치하는 데 있어서 2030년이 넘어가야 이제 배치를 하겠다고 얘기를 했지만 일단 보잉사가 선정이 됐다는 거. 그러면 탄력적으로 자율주행 관련주, 드론 관련주, 그 다음에 방산 관련주가 국내에 좀 영향을 미칠 수 있을지 없을지는 뚜껑을 열어봐야 되겠죠. 그 다음에 한덕수 국총이 탄핵 심판 선고가 내일 있습니다. 그리고 알래스카주지사 방안이 내일하고 모레 있는데 관련된 종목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저도 저번 주, 저저번 주에 재밌게 사고 팔았는데요. 그 종목들이 재료 소멸이 될 수도 있다는 점, 그 부분은 참고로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재명 씨 항소심 선고가 3월 26일 날 예정이 돼 있고 여기서 또 갈팡질팡 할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 이재명 씨가 여기서 나쁘게 나오게 된다면 대선 후보가 바뀔 수가 있다는 점 참고로 해주시고요. 중국 발전 포럼 및 CEO 회담이 23, 24 예정이 돼 있어서 지금도 진행 중이고 28일 날 CEO 회담이 생기면서 그 좋은 발언이 대기업 CEO들의 좋은 발언이 나올 수가 있다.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양자컴, 그다음 반도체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막 회의를 했던 거에 대해서 좋게 얘기를 해준다면 국내 시장에도 좋은 영향을 좀 줄 수 있는 그런 부분으로 갈 수가 있겠습니다. 자, 종목으로 넘어가 보신다면 가는 놈만 간다. 그래서 양매수세. 외국인과 기관이 되도록이면 기관 중에서도 아무래도 연기금이 사는 종목들이 좋겠죠. 그 종목들 사는 종목을 따라 사게 된다면 결국에는 좀 좋은 영향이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는데 현재 보유하고 있는 종목 중에서 SG, HVM, 네오셈, 한국가스공사가 있는데 좀 문제가 되는 종목은 HVM이고요. 이게 우주항공 관련주인데 지금 3분할까지 다 들어간 상태에서 제가 마이너스 20%대 들어가고 있습니다. 비중도 좀 들어간 상황인데 마이너스 20%대인데 4분할까지 할 자금은 남아있는 상태인데 4분할까지 들어가게 되면 이 마이너스 20%대가 마이너스 4, 5%대까지 내려가게 돼요. averaging이기 때문에. 그래서 4, 5% 반등 나올 때 본전가에 팔고 나오거나 아니면 일부만 남겨놓고 다 정리를 해버리거나 이런 방법이 있거나 아니면 손절을 해버리는 방법이 있는데 좀 더 지켜봐야 될 문제인 것 같고요. 그다음 네오셈은 수익 전환으로 바뀌었습니다. 수익 아직까지 매도를 하진 않았지만 수익으로 지금 변경이 되는 상태고 한국가스공사도 크게 나쁘지 않은 1분할 상태에서 마이너스 7%대니까 뭐 크게 나쁘지 않은 상황이고요. SG도 마이너스 20%대인데 아직까지 2분할밖에 안 들어갔어요. 제가 반등이 나와서 상승 추세로 다시 갈아탔을 때는 강력하게 또 3분할, 나머지 3분할을 매수할 예정이기 때문에 이것도 크게 염려를 하지 않는 그런 내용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유튜브 한 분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야매 주식이라는 유튜버 분이고요. 유튜버에 야매 주식이라고 치면 검색을 하시면 아마 나올 겁니다. 야매 주식님은 장전, 장후 시황 및 뭐 관심 종목 같은 경우에도 그 쇼츠나 아니면 동영상으로 제작을 해주시고 특히 오전 9시부터 오전 10시 반에서 11시까지는 오전 라이브도 진행을 하시면서 뭐 단타 종목이라든가 아니면 시황, 그 다음에 전체적인 주식 공부 이런 걸 가르쳐 주시는데요. 제가 방금도 이런 시황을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그 다음에 제 매매 기록에 대한 복귀 영상으로 이렇게 그 녹화 진행을 했지 않습니까? 대부분은 이렇게 정리를 할 때 제가 다른 유튜버들 두세 분, 세네 분 이런 사람들을 종합하거나 네이버 찾아보고 또 종목 찾아보고 이렇게 진행을 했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렸어요. 근데 야매주식님 영상을 참고하고 나서부터는 시간이 절반 이상 줄어들게 됐고 너무 꼼꼼하게 종목 추천이라든가 아니면 시황을 정리를 잘 해주십니다. 그래서 저도 야매주식님 유튜브를 좀 참고를 하는 편이고 또 같이 공부를 하는 그 저가의 방이 있어요. 돈이 비싸지도 않거든요. 그쪽에 저는 가입이 돼 있는 상태인데 그것까지는 뭐 그 구독하고 나시고 난 다음에 그 금전적으로 들어가시는 거는 개인의 자유겠지만은 일단 구독을 하신 다음에 영상을 꾸준하게 챙겨보시면 아마 주식을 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게 마무리를 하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주말 편하게 쉬시고요. 내일 장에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